에스겔 26장 15절부터 끝절 21절까지 증거하겠습니다. 에스겔 26장 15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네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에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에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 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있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목은 이 두로의 패망입니다. 두로의 패망. 그 마지막 21절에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한다 그랬는데, 두로의 패망입니다. 우리가 26장을 통해서 이 두로가 그 두로 나라, 이 두로가 받을 그 심판, 그리고 두로가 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26장에서 쭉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두로가 받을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을 왜 받는가, 그 무슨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앞에서 여러 번 본 것처럼 이 두로가 이스라엘이 망할 때 그것을 기뻐했습니다. 그 앞에 2절, 3절 말씀에서 이미 우리가 보았는데 이 두로의 죄가 뭔가 이스라엘의 멸망을 기뻐한 겁니다. 이 두로는 그 이스라엘과 그 무역하는 일에 있어서 이 서로 경쟁했던 나라이다. 우리가 앞에서 다 보았는데 두로와 이스라엘은 서로 경쟁하며 무역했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멸망하게 되었으니, 또 멸망했으니, 그러니 두로가 이제 그 무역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경제적 이득을 이제는 자기가 다 차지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 두로가 기뻐하고 나아갔던 겁니다. 좋다 하면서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참 자기의 유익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나라가 망하는 것을 기뻐한 그 두로의 죄가 하나님 앞에 큰 책망을 받을 만한 죄인 것이고, 그러니 결국은 이 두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오늘 제목과 같이 패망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자기 유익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 되지 않는 것, 그것을 좋아하는 것, 하나님 앞에 큰 책망받을 만한 일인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다른 사람 참 늘 긍휼히 여기고 또 도와주고 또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야지, 그러지 않고 정반대로 나아가면 이 오늘 나오는 이 두로의 모습을 우리가 거울로 삼아 우리도 똑같이 망할 수밖에 없는 줄 알아야 됩니다. 늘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모습과 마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늘 하나님 나라가 잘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잘 세워지기를 늘 원하며 바라며 나아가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복이 있는 겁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지 않습니까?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고, 참으로 이 백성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찌 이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며 잘 세워나갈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며 또 하나님의 의가 바로 서기를 바라는 가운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혜를 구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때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생명 장수할 수 있도록 생명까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복으로 솔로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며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나아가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품는 것, 그것이 참 귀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15절, 16절에 보면 두로, 이와 같이 두로에 대해서 말씀하신다. 네가 엎드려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한다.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라. 16절에 그때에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고 수놓은 옷을 벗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다. 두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모든 왕들이 그 모습을 보며 다 놀라고 떤다, 다 두려워하는 겁니다. 두로가 강한 나라였는데, 두로가 강한 나라였는데, 그런데 이 나라가 이와 같이 멸망하니 그것을 보며 다 두려워하며 떨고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다. 또 17절에 보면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부른다. 애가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뭐라 부르는가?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이 두로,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그 해안가에 있는 그 성읍이지 않습니까? 해안가. 그래서 바다 무역했던 그러한 곳인데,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는데, 그런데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강했던 두로가 또 바다에 항해하며 또 많은 것을 다스리며 또 얻었던 그러한 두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와 같이 멸망하니 그것을 보는 다른 왕들도 놀랄 뿐 아니라 두려워할 뿐 아니라 또 이와 같이 슬픈 노래, 애가를 지어서 또 부르고 있는 겁니다. 이 지금 두로가 이와 같이 망합니다. 두로가 망해요. 두로가 망하는 거, 또 오늘날 우리로 치면 다른 사람이 죄 짓다가 망하는 거, 그 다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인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경고인 겁니다. 두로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했지만 결국에는 자기들도 망한 겁니다. 결국은 자기도 망한 거예요. 그러니 다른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볼 때에 경고로 여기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나아가니 결국은 자기도 똑같이 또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두로가 망하는 것을 지켜보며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러한 다른 왕들도 그러한 왕들도 그저 놀라고 있다, 떨고 있다라고 해서 된 게 아닙니다. 그걸로 된 것이 아니라 그 다른 왕들도 두로가 망하는 것을 보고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두로가 망한 것처럼 이 왕들도 다 똑같이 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 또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시는 것, 겪게 하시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나에게 주시는 겁니다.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바울 같은 사람, 아볼로 같은 사람, 게바 같은 사람도 다 나를 위해 나에게 주신 것이고, 사망이나 생명, 장래일이나 현재일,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모든 것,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듣게 하시고 겪게 하시는 그 모든 것을 내 신앙생활과 연결시켜야 돼요. 그저 보고 망했구나, 이스라엘이 망했구나, 두로가 망했구나 하는 걸로 끝나면 안 되고 내 신앙생활, 나의 믿음 생활과 모든 것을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고, 다윗도 보여주시는 것이고, 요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들이 행했던 일들을 또 그 결말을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겁니다. 때로는 병에도 걸리게 하시고 어려운 일도 당하게 하시고 또 반대로 기쁘고 즐거운 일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시고 또 어려울 때 도와주는 그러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시는데, 그런 모든 일 당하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는 거 나에게 주신 것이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나게 하시지 않아요. 공중나는 새가 잘 날고 있다가 땅에 떨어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연이라는 거 결코 없어요. 이런 사람 왜 만나게 하시고 저런 일 왜 겪게 하시는가, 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일이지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그러니 왜 이런 일 당하게 하시는가, 또 왜 이런 일 듣게 하시고 또 눈으로 보게 하시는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며 항상 나 자신을 잘 비추어 봐야 됩니다.
나를 잘 비춰봐야 돼요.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두로가 그것을 잘 비춰봤어야 되고, 두로가 멸망할 때 그것을 보고 있는 다른 왕들이 또 자기 자신을 그 일에 잘 비춰봤어야 됩니다. 이 두로가 지금 죄짓고 이와 같이 심판을 당하는 이 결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보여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두로가 심판받아 망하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보여주시겠습니까? 같은 길 가지 말라고, 두로와 같은 그런 길 가지 말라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늘 바라고 그 일 위해서 힘쓰라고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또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일 나에게 주신 것이다. 나에게 주신 것이다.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구원을 잘 이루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도 나를 위해 주셨다. 그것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야 돼요. 영적 성전 지을 재료, 성전을 지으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영적 성전을 지을 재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재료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겁니다. 원하는 일도 원치 않는 일도, 재료가 골고루 다 필요하잖아요. 성전을 지으려면 뭐 철근도 필요하고 콘크리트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고, 때로는 뭐 가끔씩은 비도 와야 되고 또 뜨거운 햇빛도 비춰야 되고 모든 것이 각각 종류대로 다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 영적 성전 지을 재료로 하나님께서 때로는 힘든 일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일도 주시고 도와주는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괴롭게 하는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필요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잘 이용해서 모든 것을 다 합해서 영적 성전 잘 짓고 구원을 잘 이루어 가는 생활 우리가 잘 해야 됩니다. 교회 건축하는 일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료로 주신 줄 알아야 돼요. 재료로. 일이 순적하게 이루어져 나가는 것도 또 일이 잘 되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서 모든 거 나로 하여금 구원 이루어 가게끔 하시는 일인 줄 알아야 됩니다. 왜 이렇게 시작한 지 오래됐지만 건물이 올라가지 않는가? 그거 보면서 우리 자신을 봐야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교회 건물 올라가지 않는 것만 보며 한탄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우리가 영적 성전 짓기 시작한 지 얼마나 오래 전부터입니까? 영적 성전 짓기 시작한 지가 이미 오래됐지만 아직도 이거밖에 지어지지 않았구나, 아직도 여기밖에 올라가지 못했구나 하는 것을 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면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은혜가 있는 겁니다.
교회 출입하는 거 어렵고 이 계단, 이 본당의 계단 올라 내려하는 것도 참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예배하는 거 쉬운 일 아닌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환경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구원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는 그 일 잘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 속에서 구원을 잘 이루어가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하나님 의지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좋은 거 주실 때에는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생활 잘 해나가면 모든 것이 재료가 됩니다. 영적 성전 지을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죄 짓다가 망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인 줄 알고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나 자신을 비춰보고 또 구원을 잘 이루어 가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거, 두로가 망하는 거 우리에게 다 이 전감으로 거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여기 마지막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은 이제 두로가 망한 뒤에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로가 패망한 다음에 다시 회복되지 못해요. 그래서 두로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내려가서 그 구덩이에 땅 깊은 곳에 빠지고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된다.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지 못하는 곳이 되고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되지 못하도록 완전히 패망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두로가 지은 죄가 이처럼 무서운 줄 알아야 됩니다. 두로가 지은 죄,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한 겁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지 않는 것을 보고 좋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잘 이루어져 가지 못하는 것을 보고 좋아하고 하는 것이 이처럼 크고 무서운 죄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는 잘 도와가며 불쌍히 여기며 세워가야 됩니다. 두로 일시적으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망합니다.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 완전히 망하도록 하나님께서 패망시키신다 그랬어요. 패망시키신다. 그러니 우리는 늘 하나님 나라가 잘 되는 것으로 기뻐하고 또 하나님 나라가 잘 세워지도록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항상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그것이 잘 세워지기를 바라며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잘 되지 않는 거 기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예 무관심하다 하는 것도 안 됩니다.
무관심한 것도 그것도 옳지 못한 일이에요. 이 지금 이스라엘이 망하고 두로가 망하는데 그것을 그저 멀리서 지켜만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멀리서 지켜만 보면서 슬픈 노래 부르고 있고 그러고 주저앉아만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것이고, 잘 되지 않고 어려움을 겪고 나아가고 심지어 망할 때에 그것을 옆에서 잘 도와주며 다시 일어날 수 있게끔 붙들어주는 거, 그것이 귀한 겁니다. 그러니 무관심한 것도 옳지 않아요. 항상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이 가장 귀한 줄 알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 거기에 우리가 힘을 다 쏟아야 됩니다. 이 지금 두로가 구덩이에 빠지고 황폐한 곳에서 살게 돼서 완전히 망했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하지만 소망이 없는 황폐한 곳에 떨어지게 되었다 할지라도 단 하나의 유일한 소망이 있습니다. 딱 하나의 소망이 있어요. 그게 뭔가? 회개하는 것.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 그랬으니 죄 가운데 완전히 패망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딱 하나의 소망, 회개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신다. 스가랴 말씀처럼 구덩이에 빠졌어도 회개하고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신다. 그것만이 죄 가운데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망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망한다 할지라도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금 건져 주십니다. 죽는다. 죄 지으면 반드시 죽는다. 우리 에스겔 앞에서 본 것처럼 죄 지으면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이 명확하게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그랬어요. 회개하기만 하면 살려주신다. 그러니 회개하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로의 패망 그랬어요. 두로의 패망. 두로가 왜 패망하게 되었는가? 무슨 죄 때문에 패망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거울로 삼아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그리고 같은 죄 짓고 있다면 회개하는 것만이 살 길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 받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로가 이스라엘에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였지만 그 두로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두로를 패망시키시고 다시 회복되지 못하도록 하신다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모습 저희들에게 주신 줄을 알고 저희들의 거울로 삼고 저희들도 하나님 나라가 바로 되지 못하는 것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또 관심을 갖지 못하고 멀리서 지켜만 보고 있었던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회개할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옴으로써 하나님께서 다시 건져주시는 은혜의 자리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참으로 하나님의 날 또 저희들에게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나오기에 되지 못한 죄 짓고 살아갔던 한 주간의 모든 일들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구덩이에 빠져 더럽고 추한 모습으로 살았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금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모습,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삼아주시고 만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한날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힘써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몸이 아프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이 싸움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모든 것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교육하며 선교하며 구제하는 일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같이 하시고 감당하는 모든 손길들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 건축하는 일 지난 한 주도 또 잘 이루어져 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또 모든 공사가 순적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귀한 하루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악한 마귀의 궤휼 하나님 다 물리쳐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된 자리에 다 참여할 수 있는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